여러분, 더운 계절이 점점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더울 때 뭐 생각나시나요? 디저트, 아이스크림 좋아하실까봐 제가 디저트 아이스크림 중에서 요즘 정말 핫한 3대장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저트 아이스크림 여러분들 굉장히 좋아하실 텐데 2025년 현재 5월까지 공정거래위원회 등록된 브랜드 10개 미만 브랜드는 제외하고요. 129개를 분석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폐점률이 굉장히 많은 브랜드 18개는 제외하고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브랜드들을 보니까요. 여러분, 디저트 아이스크림에 대한 브랜드가 트렌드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요즘 최근에 연령과 성별을 불문하고 식사 후에 누구나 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죠. 그리고 배달로 시켜 먹는 데들도 많고 그래서 창업 부담도 좀 적고요. 뭔가를 만들어야 되는 것보다 만들어져 있는 거를 갖다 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인건비나 운영비가 좀 적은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쁘죠. 그 디저트들이 보면은 저도 생각하면서 이렇게 침이 넘어갈 <laughs> 만큼 예쁜 그런 아이템들이 많이 있는데 이게 SNS에 바이럴이나 숏폼 형태로도 활용이 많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케팅하기도 좀 유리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템들이 경우에 따라서 반짝 아이템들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도 한번 유의를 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디저트 아이스크림 브랜드 저희가 어떻게 선정을 했냐면 129개 브랜드를 분석을 했고요. 가맹점수 10개 미만 브랜드 64개는 제외하고 그리고 폐점률 50% 이상이 나온 브랜드도 제외했습니다. 이게 18개나 돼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브랜드들이 반짝 올라갔다가 반짝 사라지는지 이런 그 변동성이 큰 시장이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꾸준히 가맹점을 늘려간다든지 꾸준히 가맹점당 매출액이 상승하는 그런 브랜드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고르시면 보다 더 안정적인 창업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브랜드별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맹점수 먼저 한번 볼 텐데요. 가맹점수가 제일 많은 곳은 여러분들 아마 예상하셨듯이 베스킨라빈스가 1752개입니다. 예, 뭐 거의 치킨 브랜드만큼 전국 방방곡곡에 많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베스킨라빈스가 좀 많고요. 설빙도 564개, 그리고 몇 년 전 굉장히 핫했던 왕가탕후루, 요 브랜드가 531개였습니다. 그런데 이 왕가탕후루는요, 지금 현재 홈페이지를 가보시면은 그 개수가 좀 많이 줄어 있습니다. 그래서 탕후루가 오픈할 때부터 이게 뭐 반짝 아이템이 아니냐, 예전 대만 카스테라 같은 그런 효과가 좀 나오지 않을까 걱정하셨던 분들이 있는데 그 우려가 현실이 됐습니다. 그래서 왕가탕후루는 요게 지금 올해 2025년 5월까지 공개된 게 2023년도 자료라서 제가 소개를 했지만 좀 그 유행을 타는 그런 아이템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대신 카페 요아정 여러분 많이 드셔보시고 아실 만한 브랜드죠. 이 카페 요아정이 25년 현재 홈페이지에는 665개 정도로 나와 있어서 두 번째 자리를 지금 차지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굉장히 많이 오픈을 했죠. 이런 가맹점 수가 연도별로 어떻게 추이가 되는지는 잠깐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런 데들이 가맹점당 매출액이나 제곱미터당 매출액은 어떻게 될까? 이런 것들도 궁금하죠. 자, 그래서 가맹점당 평균 매출액을 봤더니 카페 요아정이 최근에 그 발표한 자료를 보니까 6억 2,300, 굉장히 높죠. 왕가탕후루가 23년도 자료까지는 6억 1,500으로 높았는데 유행을 지나면서 이게 여러 가지 이슈도 많고 또 뉴스도 그렇고 그래서 호의적인 뉴스가 안 나오다 보니까 아마 그 운영하시면서 좀 많이 힘드셨던 것 같아요. 가맹점들이 굉장히 많이 급격하게 줄었습니다. 베스킨라빈스가요 5억 600밖에 안 돼요. 여러분 베스킨라빈스보다 높은 평균 매출액이면은 여러분 괜찮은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브랜드들 중에 그 매출 추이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베스킨라빈스니까 그것보다 많은지 적은지 이렇게 한번 판단해 보시는 것도 여러분들 창업 브랜드 선택하실 때 도움이 되실 걸로 생각이 듭니다. 자, 가맹점당 평균 매출액은요, 중요한 건 추세를 봐야 돼요. 연도별로 추세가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봐야 되는데 카페 요아정이 굉장히 좀 급격하게 쭉 올라갔죠. 그리고 왕가탕후루도 23년도까지는 굉장히 좀 많이 올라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베스킨라빈스는요, 가맹점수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게 경기를 많이 타요. 그래서 경기가 좋을 때는 사실은 디저트도 많이 먹기 때문에 평균 매출액이 좀 올라가는 경향이 있는데, 디저트 쪽에서는요, 경기가 안 좋으면 차라리 밥을 먹지, 그죠? 디저트 꼭 먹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매출액이 줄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평균 매출액이 베스킨라빈스는 조금 떨어지지만 가맹점수가 증가한 부분, 그리고 경기적인 요인이 좀 있는 부분, 이런 것들이 좀 보여집니다. 자, 중요한 건 또 제곱미터당 평균 매출액이죠. 그래서 제곱미터당 매출액으로 보면요, 여러분 이런 브랜드 아마 보셨을 것 같은데 팔라쪼 델프레도라고 하는 그런 매장이 굉장히 작은 매장으로 많이 들어가는데, 팔라쪼가 배달도 하고 그런 곳들이 많기 때문에 제곱미터당 매출액은 카페 요아정을 넘어섭니다. 그리고 23년도까지는 왕가탕후루도 굉장히 좀 매출액이 좋았고요. 그리고 쉬즈 베이글 커피 이런 것들이 눈에 띄는 브랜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이 베스킨라빈스보다는 제곱미터당 매출액이 높은 브랜드예요. 자, 이런 데서 선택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최소한 실패를 할 확률은 줄겠다라는 거죠. 특히 제곱미터당 매출액은 배달을 같이 하는 업종 특성이 유리한데, 우리 디저트는 사실은 배달을 해도 크게 부담이 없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지금 잘 되는 브랜드가 이런 것들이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곱미터당 매출액 추이도 보시면은 우리 팔라쪼나 카페 요아정이나 굉장히 증가를 많이 하는 브랜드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폐점률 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디저트 아이스크림은요, 가맹점수 10개 이상만 가지고 저희가 평균 폐점률을 구해도 12%예요. 아까 제가 평균 폐점률 50% 미만 뺐다고 그랬잖아요. 그 정도로 폐점률이 높은 브랜드가 디저트 아이스크림 쪽입니다. 그래서 폐점률이 베스킨라빈스보다 낮은 카페 유화정이나 타레퀸이나 이런 곳들, 아래쪽에 있는 평균 폐점률이 낮은 브랜드 중에서 선택하시는 것이 좋고요. 여러분들이 디저트 아이스크림 창업을 고려하실 때는 장기적으로 좀 롱런할 브랜드인가 이런 것들을 고민하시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프랜차이즈로 오픈은 안 했지만 런던 베이글이라든가 디저트 쪽에서 굉장히 좀 잘하는 곳들이 많죠. 직영으로만 하기 때문에 안 나오지만 이제 그런 곳들이 또 향후에 프랜차이즈 사업을 한다라고 하면 또 여러분들이 한번 눈여겨서 보실 그런 브랜드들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성공률 높은 디저트 아이스크림 여러분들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가맹점당 매출액 또 폐점률이 낮은 그런 브랜드로 판단하실 수 있도록 말씀을 드렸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저희가 보면은 이제는 프랜차이즈 본사에서도 가맹점주님들이 직접 창업을 하실 거냐 아니면 누구한테 맡겨서 하실 거냐 이런 것들에 따라서도 달라지기 때문에 창업주님의 성향도 굉장히 중요하게 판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그런 가맹점주님의 성향이나 본사의 안정성까지 고려해서 여러분들의 창업을 도와드리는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랜드 분석, 상권 분석, 또 본사 선택에 대한 부분에서 가현세무법인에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궁금하신 내용들 질문 주시고요. 특히 또 이런 브랜드 좀 알고 싶다, 아니면 이런 업종에서는 어떤 게 뜨는지 좀 알고 싶다, 우리 정보공개서 내용들 입체적으로 좀 분석을 해달라라고 요청을 주시면 제대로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의 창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